아, 나 문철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.
야, 일단
뭐 로비 쿨인데? 맞아?
뭐야? 적배.
어디?
빨방.
아, 오케이. 야, 형들 로그인. 뭐 미안해요.
나이스.
로그인 알아요 형들? 어디야?
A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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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
반지하다 반지하다 반지하다.
형 와봐. 못 봐줄게. 가자.
반지하 그대로 반지하 그대로.
짜다.
반지하 반지하.
바바바바바바바바. 깨라!
하고 있어.
야! 야, 이 새끼 핵 아니야?
아
야, 잠만.
나이스.
아니야.
야, 시도했다.
아니, 말이야.
바로 지르는 것 같은데, 너? 아, 오케이.
아 근데 쟤 이상하긴 해 순천이 형.
아니 이상해 이거 아니야?
순천이 별명 이상해.
핵 같은데 진짜로?
아니 근데 전판부터 쟤 이상하게 했어.
이 새끼 대놓고 쓰는 것 같은데 살짝?
아니 전 시즌 골드였다니까 얘.
아, 이 새끼 핵이네.
뭐야 A설 뭐야?
핵이잖아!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대놓고 쓰는 거야? 아니.
형 쟤 무조건 이렇게.
어, 라카 먹은 거야?
뭐 라커 먹었어.
라커 먹었어. 라커 먹었어.
라커 먹었어.
뭐야, 잠깐.
나이스.
야, 라커. 나.
지금 보이는데?
이거 어디야? 이거 어디야 얘?
얘 락게 아니야?
피타 아니야?
빨방.
로게 조심.
예.
야, 도망친 거?
그런데?
아, 도망쳐,
도망,
고마이스
저.
나이스.
씨발, 깜짝 놀랐네.
대답하셔야죠 형님.
사랑해요.
아니 얼마가 아니라 끝나고 친추, 아, 제 친추 얼마냐고요? 야, 마이크도 해?
대기야 씨발.
빈말 거부 푸시고 차단 푸세요. 친추 순천님. 네? 순천님. 아, 쟤 똑같은 말만 존나 하네. 도망가려고 같은 새끼. 아, 차단해라 얘들아.
나이스. 예.
이제 편하네.
아, 이 새끼 차단할 것 같은데 딱 봐도 이 새끼. 아유, 그럴 줄 알았다 병신 같은 새끼. 야이씨! 아, 차단을 풀라고! 아, 이 새끼 컨셉이네 개가. 아니 뭐 얼마인데. 스트레스 받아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유, 전 시즌 골따기 새끼가 그냥 갑자기 평딜. 야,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. 갑자기 근데 개같이 부활했네. 아, 이 새끼 뭐라는 거야. 덜 떨어진 새끼. 아, 하, 진짜.
야, 뭐야, 이제 못 보내? 사랑한 친구. 뭐야 이거! 사랑한 친구. 우리 소통해요 씨. <laughs> 소통하자! 야 임마! 아, 이 새끼 게임 중인 거 아니야? 안 하고 있네. 아, 존나 웃겨 이 새끼. 아, 진짜 해킹 이 새끼 컨셉이네 이 새끼. 아, 근데 개 대놓고 쓴다. 어? 와, 야, 그때 그 포로시빵, 아, 그때 달건이 생각난다. 와, 그때 씨발 창호지 딱 그 자리였어 거의.
이 방송 나온다.
광장포 개새끼가 아 광장 전진 필 1 P 5 P 다시 보내주냐?
아, 이게 안 맞아?
P 다시 앙주
와!
P16 광장 지른다.
아, 숨어있어.
아, 포포포! 야, 자, 왼쪽 끝에. 이 새끼.
야 스나 줄게 스나 줄게 스나 줄게.
아니야, P71?
아, 물방 쓰나
물방 스나에 물방 불 본다. 물방 불 보고
오, 야, 나 이거 처음 써봐.
물방 누가 진짜 열어.
야, 이거, 야, 이 쥐새끼 그냥 숨어있을 것 같은데? 있다, 이 쥐새끼! 응.
야, 밑방 가는 거 필, 밑방 가는 거 필.
아 아
밑방 필, 밑방 계단, 밑방 계단 필.
피 몇이야, 피 몇이야?
광장 전진 P100.
예?
나야, 그 P10이야, P10.
둘 아니야?
아니, 아, 피 50. 아, 끝났다. 야, 근데 이거.
아, 나 존나.
아, 근데 앙쭈 하는 거 바보 같은데 샷이 말이 안 되는데.
세포?
3부 해볼래, 형들? 내가 강장 혼자 해볼게.
야, 이거 세포, 세포, 세포.
어, 템포.
뭐가 보이나? 자꾸 폭이 따라오네?
한번 가자. 비켜봐.
형 와줘야 돼.
내가 가야 돼.
아씨
아니.
아니, 이것도 사운드?
아니, 피따길.
빨리 해야 돼.
아니, 뭐야, 얘?
뺐다.
잠깐.
아, 이 새끼 맹개네.
아우도 하나, 아우도 하나.
아,
사우도.
어우,
올 조심. 야 센조용.
300점.
광장포. 아, 씨발, 앙주 글리야, 이거.
어디에요, 어디?
광장, P70. 왼쪽 체크도 안 하고 바로 긁어버려.
빼고.
광장.
피살대포.
아, 씨.
아.
이 새끼 뒷구라이브 한번 볼까? 접속 중이라고?
아, 쟤 핵이야, 앙쭈. 말이 안 돼.
시퍼트도 안 누르고 그냥 씨발 더블 박으면서 긁어버리는데.
아, 저 새끼 존나 이상한데 근데 진짜로?
시계방.
아, 씨발. 아, 새끼 무조건 핵이다, 앙쭈. 씨발람, 저거.
이 새끼 갑자기 생존하라고 하는데? 2023년 골딱이 800딜 600딜 700딜 800딜. 갑자기 존나 잘해주셨네? 700딜. 뭐하는 사람이지 이거 이지? 앙추님? 앙추님? 와, 야, 현질 존나 해놨는데? 아까 누구야? 이 새끼 아이디 바꿨네. 벌레 새끼. 아유, 진짜 핵 진짜 많다. 아니, 짝대기 형 있었나 아까? 전판에?
아, 있었는데 제 거 못 봤어요.
하콜? 아니, 그 새끼 핵.
플레이 한 번도.
어?
플레이를 못 봤어요.
아니, 이 새끼 근데 진짜 개바본데 샷발 미스가 한 번에 한 판 1라운드가 안 난다니까. 진짜 보면 저거 그냥 말이 안 돼.
얘 로비였다나 얘도.
네.
몰라 이거.
닉네임 바꿨습니다.
이게 나야. 씨발 그냥 병신 몸탈이잖아 그냥.
앙쭈. 청결 클랜 조심하세요.
왜 자꾸 럽샷 때려?
야, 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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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다 핀.
빈, 빈, 빈! 삐둘!
까비.
먹자.
아우!
얘 지금 올게!
아우!
됐다 됐다 됐다
아우!
지금 올게!
됐다
응.
올라왔어.
됐다 이거 됐다 이거 진짜 됐다.
조용, 조용, 조용.
오예.
깨라!
역시.
<laughs> 웃는 거 봐, 씨. 아, 진짜. 아니, 근데 애초에 근데 야, 얘가 부마스터면 내가 볼 때 뭐 있는 거야. 부마스터.
소울님 맛있다. 충청도.
얘야? 얘밖에 없는데? 뭐야, 클탈했냐? 아, 이 새끼 친추를 안 받아. 아, 진짜 짜증난다 오늘. 아,
You're a superhero.